자, 오늘은 지금 라이브에서 우버역병 맵과 역병지도에 대한 그런 내용이 되게 많이 나왔어요. 자, 그래가지고 이렇게 9가지 질문을 간추려봤는데 이거에 대한 답장을 좀 드릴게요. 자, 우선 낮은 티어의 역병 맵은 어떻게 처리하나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원래 시즌 극초반부에는 내가 직접 돌아가지고 currency 버는 용도로 했거든요. 근데 이게 시즌이 어느 정도 흘러가다 보니까 낮은 티어의 역병 맵은 아예 안 줍습니다. 그냥 13tier 미만의 지도는 금빛 성유가 안 나오거든요. 그래가지고 13tier 미만 지도는 아예 버려요. 그냥 필터 자체에서 빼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극초반에 시작할 때 그때만 잠깐 쓰고 나중에는 안 줍는 게 좋아요. 지금 13tier 이상의 지도도 11카오스에서 12카오스 정도로 팔리고 있거든요. 그렇게 파셔도 되긴 합니다. 그래가지고 13tier 미만의 지도는 금빛 성유가 안 나오기 때문에 돌지 않는다. 13tier 이상의 지도는 본인이 돌던가 아니면은 거래소에다가 현재 currency에 맞는 가격으로 올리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결하시고, 그리고 많이 받았던 질문 중에 하나로 반지 성유는 무엇으로 하나요? 이거인데, 이건 한쪽 반지에 냉각탑이 냉각광선의 영향을 받는 적이 동결시키는 거, 반대쪽은 지진탑이 지진파 한 개 추가 생성하는 거, 이렇게 두 개를 하는데 이거는 제가 가이드에서 어떤 성유인지 말을 해놨어요. 굉장히 많은 질문이 나오더라고요. 은빛 하나와 오팔빛, 요렇게가 냉각탑이 동결 거는 거, 그리고 금빛과 실록빛을 사용하면 지진탑이 지진파 한 개 추가 생성, 요렇게 줍니다. 근데 지진파 같은 경우에는 꽤나 비싸기 때문에 내가 currency가 여유로울 때 하시는 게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를 쓴다. 그 이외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저는 이 두 개를 주로 사용합니다. 왜냐? 냉각탑과 지진탑 이 두 개만 쓰기 때문이에요. 나머지 뭐 정찰탑 같은 경우에도 쓰기는 하는데 굉장히 적은 비율로 사용해요. 뭐 그런 걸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역병과 우버역병은 어떤 걸로 주로 currency를 버는지인데, 원래 시즌 초반에는 베이스 같은 거, 지금 현재는 왕실 판금 갑옷에 백분율이 높은 거 막 그런 거 팔았었는데 지금은 안 팔립니다. 지금 86레벨 이상 척추알을 엄청나게 많이 모아가지고 벌크로 판매하고 그러는데, 솔직히 한 번 들어갔다 나오는데 척추알을 매번 인벤토리 꽉 채우고 오면은 좋긴 하지만 굉장히 귀찮습니다. 그래가지고 저는 척추알이란 그런 걸 전혀 안 줍거든요. 저는 성유 위주로 법니다. 특히나 지금 원래 이 정도 시기가 오면 성유가 싸지거든요. 3.25 때부터 살짝 변경이 됐어요. 저도 이유는 잘 모르지만 분광성유는 지금 현재 용병한테 성유를 붙이기 위해서 사용하거든요. 그것 때문에 지금 분광성유 하나당 122카오스예요. 그리고 더럽혀진 성유도 146카오스, 금빛 성유도 146카오스, 은빛 또한 66카오스, 오팔 또한 22카오스가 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58 이상부터는 그냥 팔고 있거든요. 이 정도만 해도 내 currency를 충당하기엔 충분해요. 자, 이것 때문에 성유에 대한 얘기도 나올 건데 그건 뒷부분에 나옵니다. 그래가지고 저는 화석도 잘 나오기 때문에 화석 쪽도 이제 보고 있거든요. 근데 화석보단 성유가 확실하게 많이 나오고 확실하게 벌 수 있습니다. 아, 지금 이거 보시고 나서 더럽혀진 것이 비싸졌다는 걸 아시고 파시게 되겠죠. 그래서 우버역병에선 제가 타락을 바를 수 있는 스펙이 됐지만 이전에는 못 발랐거든요. 그럴 때는 사용하지 않고 일반 역병에다가 타락을 발라가지고 더럽혀진 성유가 나올 확률이 생기게 하는 겁니다. 이 더럽혀진 성유는 타락을 발라야지만 나옵니다. 그것도 엄청 낮은 확률이에요. 무조건 나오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만약에 더럽혀진 성유까지 하고 싶다면 일반 역병에다가 성유를 다 받고 나서 타락을 받고 더럽혀진 성유가 만들게 나오시면 됩니다. 대신에 스펙이 조금 많이 올라가야겠죠. 자, 다음으로 우버 역병 지도는 어떻게 얻는지인데, 기본적으로 역병 지도를 돌게 되면은 우버 역병 지도가 나옵니다. 근데 이거는 16tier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좀 많아요. 하지만 우버 역병 지도는 일반 역병 지도와는 다르게 일반 역병 지도를 돌게 되면은 여기에서 낮은 확률로 우버 역병 지도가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 우버 역병 지도는 좀 특별하게 얻는 방법 중에 하나가 개어 역병 갑충석인데, 마지막 줄에 14등급 이상의 역병 걸린 지도가 역병에 유린당한 지도로 등장해주게 하는 갑충석이에요. 자, 이렇게 얻는 방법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개어 역병 갑충석을 이용해가지고 여기 클릭하면은 일반 역병 지도가 우버 역병 지도로 바뀌는 것도 있어요. 자, 이렇게 역병에 유린당한 물에 잠긴 광산 지도, 요런 것들이 우버 역병 지도입니다. 자, 그래서 우버 역병 지도를 궁금해하신 분들 중에서 우버 역병 지도가 무엇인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자, 이거는 아까 전에 말했다시피 역병에 유린당한 지도거든요. 이걸 보시면은 몬스터 레벨이 85레벨로 그냥 고정이 돼요. 이것 때문에 14tier 라고 하더라도 똑같습니다. 14tier, 15tier, 16tier가 다 동일해요. 대신에 몬스터의 생명의 200% 증폭이 되고 이동속도가 기본적으로 빨라집니다. 그리고 지도 아이템 수량 속성의 50%만큼 역병상자에도 적용이 돼요. 일반 역병 지도는 25%라 굉장히 적은 수치거든요. 만약 아이템 수량이 100%라 하면은 상자에 적용되는 건 25%인 거예요. 그리고 우버역병은 100%라 하면은 50%로 되는 겁니다. 두 배의 효율이 되는 거죠. 근데 여기에다가 일반 역병 지도는 성유를 3번밖에 부여를 하지 못하거든요. 하지만 우버역병은 9번까지 부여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거는 성유 부분에서 이따가 설명해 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가장 많은 질문을 받았던 우버역병은 몇 티어로 도는지, 이거는 제가 5번 상에서 질문에 대답을 드렸거든요. 14tier건 15tier건 16tier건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버역병 지도는 얻으면 그냥 다 동일한 지도라고 보시면 돼요. 약간 지역만 다를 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14tier, 15tier, 16tier 거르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버 역병 지도가 힘들 때 타워 배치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질문도 굉장히 많이 나왔었거든요. 이거는 본인의 숙련도에 따라서 실력이 늘어날 거예요. 근데 이것은 아무리 타워 배치를 어떻게 어떻게 한다 해도 본인이 실전에서 경험을 해봐야 돼요. 일단 결국에 타워 배치를 하는 것이 몬스터의 행동을 제한시키는 게 최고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줄기가 이렇게 연결되면은 그 줄기로 최대한 많은 몬스터들이 겹치게끔 타워를 배치하는 게 좋아요. 줄기가 만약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다가 냉각 타워 짓고 지진 타워를 이렇게 설치하는 게 좋겠죠. 물론 이것도 운이 있어야 됩니다. 왜냐, 이렇게 안 될 가능성이 높아요. 포탑이 설치되는 장소는 줄기가 뻗어져 나가면서 랜덤으로 생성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경험이 쌓여야 됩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역병 펌프가 있는데 이쪽으로 갑자기 자라면 여기에 빠르게 설치를 해야 돼요. 그래서 어디에 설치했는지는 알지만 내가 그 속도를 따라갈 수 있어야 돼요. 그 따라갈 수 있는 속도가 이번에 추가가 되었죠. 일시정지를 이용하세요. 타워가 막 새로운 뿌리가 연결됐다면 일시정지 누르고 침착하게 어디에 설치될지 한 번은 보시는 게 낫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덟 번째인데 역병 지도나 우버 역병 지도는 어떻게 파는지 요것을 이제 말씀드리자면, 저 같은 경우에는 TFT에다가 팔 수도 있는데 그냥 시청자분에게 다 팔고 있거든요. 아니면은 거래소에서 지금 현재 얼마인지 역병의 유린당한을 검색한 다음에 최근으로 등록을 보셔야 돼요. 여기 하루 전 클릭하면은 최근으로 가격이 나오거든요. 대충 밑으로 살짝 내렸을 때 가격이 일정하게 되어 있잖아요. 이 가격이 보통 파는 가격이에요. 이것도 필터 보기란에 맨 밑에 계정 기준으로 목록 잡기가 있거든요. 이거 얘 누르면은 같은 사람으로 등록된 거는 한 사람으로 됩니다. 이렇게 해서 보통 지금 18카오스, 25카오스, 25카오스에서 20카오스가 지배적이죠. 이 정도의 가격에 파는 거예요. 17카오스나 이럴 때는 귓말 엄청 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런 식으로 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틀라스 노드는 어떻게 찍는지 물어보신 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자, 이거는 제가 역병 가이드에서 항상 말했었지만 역병 지도는 아틀라스 지도가 아닙니다. 그것 때문에 아틀라스 노드를 어떤 식으로 찍건 적용이 되지 않아요. 그것 때문에 그냥 우버 역병 지도, 역병 지도 넣고 돌면은 얘네들은 독자적인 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틀라스 전혀 안 들어가기 때문에 초반에 아틀라스 노드만 설명드린 이유가 그거예요. 초반 아틀라스 노드 빼고는 아무짝에도 쓸모없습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우버 역병만 도실 분은 아틀라스 신경 쓰지 않으셔도 돼요. 자, 그 다음에 질문이 추가적으로 들어왔는데 역병 성유는 어떤 것을 추천하나요인데 되게 간단합니다. 일단 역병 지도에선 무조건 청록빛 3개를 사용하세요. 이게 encounter 지속시간을 단축하기 때문에 스핀을 빨리 돌릴 수가 있어요. 결국 역병 지도든 우버 역병 지도든 빠르게 도는 게 최고거든요. 아무리 뭐 강화를 하고 은빛을 받고 해도 빠르지 않으면 아무런 소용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 역병에는 무조건 청록빛 3개를 박으시고, 이 우버 역병 지도 같은 경우에는 청록빛은 일단 3개 무조건 부여하세요. 그 다음에 고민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진청 3개, 남색 3개를 박아요. 그 다음에 58 성유부터는 제가 판다고 했죠. 만약에 본인이 이 역병 지도에다가 최대한 투자를 하면서 돌고 싶다 하시면 청록빛 3개, 은빛 3개, 오팔 3개 이런 식으로 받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내가 역병에 대해서 난이도를 굉장히 낮추고 싶다 하면은 투명 3개를 하시게 되면 몬스터의 이동 속도가 감소가 돼요. 그만큼 클리어가 쉬워지는 거거든요. 그리고 호박빛을 사용하면 타워의 업그레이드 비용이 75%가 감소되기 때문에 타워를 빨리빨리 지을 수 있게 돼요. 이 두 가지 성유는 추천드립니다. 뭐 본인이 정말 우버역병 초보다 하시면은 투명 호박빛 박아도 currency가 딸리진 않아요. 왜냐? 제가 청록빛하고 이런 거 박아도 어차피 운에 따라서 정해집니다. 그래서 이거를 박는다고 해서 뭐 currency 못 버는 게 아니에요. 깰 수 있는 확률을 높여주는 성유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 시즌에 어떻게 보면 가장 많이 받은 질문 중에 하나거든요. 11번째로 상자를 한 번에 까는 건 어떻게 하는 건가요? 인데 제가 이거는 역병 가이드에서 항상 말해놨습니다. 시전 숙련에 보시면 주문 시전 시 25% 확률로 주변 상자가 열리는 노드인데 이거를 이 발굴을 사용해가지고 하는 거예요. 발굴은 이제 시전 속도가 굉장히 빠른 스킬이거든요. 이것 때문에 누르고 있으면은 시전이 톡톡톡톡톡 돼가지고 이것마다 25%씩 확률이 생깁니다. 근데 저는 지금 발굴이 아니라 다른 걸 끼고 있죠. 바로 이 폭풍연대인데 이거는 집중유지 스킬이에요. 집중유지 스킬이라 누르고 있으면은 시전이 안됩니다. 집중유지예요. 그래서 이걸 하기 위해서는 연타로 해야 돼요. 이렇게 하면은 클릭할 때마다 시전이 되거든요. 시전 속도가 발굴이 0.3초이고 폭풍연대가 0.12초로 굉장히 빨라요. 그것 때문에 폭풍연대가 엄청나게 좋지만 연타를 해야 된다는 점에서 손이 굉장히 아픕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하실 거면 발굴하시고 내가 빨리빨리 까고 나가고 싶다 하시면 폭풍연대로 매핑하면서 이렇게 클릭하면서 다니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10가지의 역병에 대한 질문을 받아봤는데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투비였습니다. 투바.